내일 밤 임영웅 라이브 방송에 한국 문화계가 왜 두려워하는가? 판도를 완전히 뒤집고 업계에 충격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막강한 영향력이 공개된다. 폭발 현장과 온라인의 경계가 무너지는 밤, 단순한 중계를 넘어선 산업혁명. 한국 대중음악계의 가장 뜨거운 이름, 임영웅의 단독 콘서트가 내일 밤 오티티 플랫폼 티빙, 티브이아이엔지를 통해 실시간으로 생중계된다. 이 소식은 단순한 공연 이벤트 중계를 넘어 국내 문화 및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걸쳐 거대한 파장을 예고하고 있다. 왜 업계는 이 단 하나의 생중계에 주목하며 심지어 일부에서는 별표 별표 두려움 별표 별표를 느낀다고 표현할까? 그것은 임영웅이라는 브랜드 파워가 기존 시장의 수익 구조, 소비 패턴, 그리고 플랫폼 비즈니스의 표준을 근본적으로 뒤흔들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한국의 콘서트 산업은 현장 중심주의가 철칙이었다. 케이팝이든 트로트든 공연은 그 순간의 현장성을 최우선 가치로 두었고 온라인 서비스는 녹화 후 브이오디 형태로 늦게 제공되거나 하이라이트 영상에 국한되었다. 그러나 임영웅과 티빙의 이번 결정은 이 공식 자체를 파기한다. 전국 어디서나 현장과 동시에 공연을 시청할 수 있다는 것은 물리적 제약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공연 시장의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을 가속화하는 결정적인 방아쇠가 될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 생중계가 별표 별표 한국 공연 산업의 새로운 표준 별표 별표를 세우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 분석하고 있다. 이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줄지 않는 무형의 경제적 자산을 축적하는 전략적 비즈니스 모델의 탄생이다. 돈다발 임영웅 브랜드의 폭발적인 경제적 자산 가치. 임영웅을 단순한 인기 가수로 정의하는 것은 그의 시장 지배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다. 그는 한국에서 가장 강력한 티켓 파워를 보유하고 있으며 콘서트 티켓팅은 예매 전쟁을 넘어선 문화 현상이다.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은 팬들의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별표 별표 즉각적이고 폭발적인 팬덤 소비력 별표 별표이 만들어낸 경제적 자산이다. 전 좌석 매진이라는 압도적인 현장 성공 이후 별표 별표 온라인 생중계 별표 별표를 결정한 것은 비즈니스 관점에서 완벽한 전략이다. 매출 구조의 확장, 기존의 현장 티켓 매출에 더해 온라인 시청권 판매라는 새로운 수익원이 추가된다. 이는 공연 산업에서 그동안 존재하지 않았던 물리적 좌석수의 한계를 돌파하는 혁신적인 모델이다. 플랫폼 신규 유입 보장, 현장에 오지 못한 수많은 팬덤은 온라인 참여를 위해 기꺼이 플랫폼에 신규 가입한다. 임영웅이라는 별표 별표 가장 확실한 미끼 상품 별표 별표는 오티티 플랫폼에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투자 효과를 보장하는 브랜드다.
광고 시장의 재평가, 그의 팬덤이 가진 소비력은 단순한 굿즈 판매를 넘어선다. 특히 오십 대에서 팔십 대에 이르는 핵심 팬층은 기존 광고 시장의 주력 타겟이 아니었으나 임영웅을 통해 시니어 소비 시장의 폭발적인 잠재력이 증명되면서 광고주의 주목을 받고 있다. 임영웅 효과는 단기적인 수익을 넘어 장기적인 브랜드 자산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이 생중계 하나가 연쇄적으로 파급되어 수백억 원 규모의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지구본 오티티 플랫폼의 블루오션 개척, 티빙의 전략적 승부수. 오티티 플랫폼 티빙 입장에서 임영웅 콘서트 생중계는 단순한 콘텐츠 수급을 넘어선 비즈니스 모델 자체의 확장을 의미한다. 기존 오티티 시장은 드라마, 영화, 예능이라는 정형화된 콘텐츠 카테고리 안에서 경쟁했다. 그러나 별표 별표 실시간 공연 중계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는 구독자 확보와 체류 시간 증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혁신적인 시도다. 신규 구독자 유입, 임영웅 팬덤은 기존 오티티의 주 타겟층이 아니었다. 이번 생중계는 특히 오십 대 이상 고연령층의 오티티 플랫폼 유입이라는 거대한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이는 플랫폼 입장에서 새로운 블루오션, 블루오션 시장을 개척하는 것과 같다. 구독 유지율 확대, 콘서트 시청을 위해 가입한 팬들은 이후 재방문과 다른 콘텐츠 소비로 이어지며 플랫폼의 가장 중요한 지표인 별표 별표 구독 유지율, retention rate, 별표 별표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 K콘텐츠 지형 확장, 트로트 콘텐츠가 K-팝이나 드라마 중심이었던 오티티의 메인 스테이지에 전면 배치된다는 것은 한국 문화산업 내 트로트의 지위를 격상시키는 문화적 의미를 지닌다. 티빙의 이번 전략적 선택은 임영웅이라는 브랜드 가치가 오티티 산업의 새로운 수익 모델과 시장 확장 가능성을 창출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교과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저울 문화산업적 의미, 시니어 소비 시장의 재평가. 임영웅 생중계가 역사적이라고 평가받는 네 가지 문화산업적 의미는 다음과 같다. 고연령층의 디지털 전환 가속, 임영웅 팬층의 주축인 오십 대에서 팔십 대가 오티티 서비스에 익숙해진다는 것은 시니어 소비 시장 전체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시킨다. 이들은 단순 시청자를 넘어 적극적인 구독자 및 콘텐츠 소비자로서 새로운 경제 주체가 된다. 공연 현장 공식의 완전한 파괴. 공연은 이제 더 이상 현장이라는 물리적 공간에만 한정되지 않는다. 현장과 온라인의 동시 존재라는 새로운 공식이 확립되며 모든 대형 공연 기획은 온라인 동시 송출을 별표 별표 선택이 아닌 필수 별표 별표로 고려하게 될 것이다. 글로벌 시장의 새로운 교두보, K발라드와 트로트 시장은 아직 해외에서 본격적으로 개척되지 않은 영역이다. 이번 생중계 모델은 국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외로 확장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K콘텐츠 비즈니스의 지형도를 넓히는 글로벌 수익 구조를 창출할 것이다. 팬덤 경제의 실시간 참여 가치 증명. 팬들이 생중계에 열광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실시간 참여감 때문이다. 현장에 가지 못해도 같은 시간에 같은 호흡으로 함께한다는 감정적 연결은 매우 강력하며 이는 팬덤의 참여도와 재방문을 극대화하는 핵심 원동력이 된다. 이 모든 변화는 임영웅이라는 한 사람의 진심이 수백만 명을 움직이고 산업의 구조를 변화시키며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수정구슬 내일 밤 생중계 이후 예상되는 빅삼 변화. 내일 밤의 생중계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후 한국 문화계에 예상되는 세 가지 큰 변화는 다음과 같다. 티빙의 콘텐츠 전략 대대적 변화. 이번 성공 사례는 티빙뿐만 아니라 다른 오티티 플랫폼에도 큰 자극이 될 것이다. 별표 별표 라이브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별표 별표의 전략적 가치가 입증되면서 다른 대형 아티스트나 다양한 장르, 뮤지컬, 클래식 등의 실시간 중계로 플랫폼 서비스 영역이 폭넓게 확장될 것이다. 공연 산업 표준 모델의 전면 전환, 물리적 좌석수의 한계를 돌파하는 온라인 동시 송출은 이제 대형 공연의 기본 스펙이 될 것이다. 공연 기획 단계부터 현장 연출과 온라인 송출 연출을 동시에 고려하는 하이브리드 공연 모델이 대세가 될 것이다. 트로트 산업 전반의 경제적 가치 재평가, 임영웅 효과를 바탕으로 트로트 산업 전반의 경제적 가치가 재평가되고 시니어 소비 시장을 겨냥한 광고, 굿즈, 지역 투어 등 관련 산업의 투자가 연쇄적으로 증가하며 트로트 경제 규모 자체가 한 단계 성장할 것이다. 임영웅의 콘서트 생중계는 단순한 감동 스토리가 아니라 브랜드 자산, 팬덤 소비력, 그리고 시장 구조 변화의 실제 사례로서 미래 문화 산업의 교과서가 될 것이다. 한 번의 콘서트가 하나의 거대한 시장을 바꾸는 역사적인 밤이 바로 내일 펼쳐진다. 임영웅 효과, 그 후 데이터로 증명된 미래 표준. 콘서트 한 번이 시장 하나를 바꾼다. 임영웅 콘서트의 오티티 생중계는 단순히 예측된 성공에 그치지 않았다. 생중계가 끝난 다음 날, 업계는 예상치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데이터로 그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했다. 이 수치들은 이제 트로트 산업을 넘어 한국 공연 및 오티티 산업의 새로운 교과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상승 그래프 티빙의 기록 경신, 임영웅 지수의 탄생. 생중계 당일, 티빙은 한국 오티티 역사상 유례없는 기록들을 쏟아냈다. 실시간 최고 시청자 수, Peak Concurrent Users, 피씨유, 기록 경신, 기존 스포츠나 대형 아이돌 콘서트 기록을 훨씬 상회하는 수치가 집계되었다. 이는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던 팬덤의 잠재 수요가 폭발적으로 터져 나온 결과이다.
특히 생중계 종료 직전 마지막 곡에서 피씨유가 정점을 찍으며 실시간 참여의 집중도와 몰입감이 매우 높았음을 증명했다. 신규 가입자 급증. 티빙은 생중계 전후 일주일간의 신규 가입자 수가 이전 동기간 대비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잠정 발표했다. 주목할 점은 이 신규 가입자 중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세대의 비율이 유의미하게 높았다는 것이다. 이는 기존 오티티 시장의 타겟층을 확장하는 데 성공했다는 결정적 증거이며 시니어 digital divide, 격차, 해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사회적 평가를 얻었다. 체류 시간 및 재방문율 증가, 콘서트 생중계가 끝난 후에도 다시 보기, 브이오디 및 비하인드 클립 소비가 이어지며 플랫폼 체류 시간이 급격히 늘어났다. 이는 임영웅 팬덤이 콘텐츠를 일회성으로 소비하지 않고 끊임없이 재가공하고 공유하는 아카이브형 소비 패턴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한다. 이러한 수치들은 이제 업계에서 임영웅 지수라 불리며 잠재적인 신규 시장 규모와 팬덤 소비력 측정의 새로운 기준으로 활용되기 시작했다. 돈다발 연쇄적 경제 효과, 광고 및 지역 경제의 활성화. 임영웅 콘서트 생중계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티빙의 매출 증대를 넘어 여러 산업 분야로 연쇄 작용을 일으켰다. 광고 시장의 변화, 콘서트 생중계는 단순히 티켓 판매를 넘어 브랜드 이미지 제고 효과를 극대화했다. 중장년층을 주 타겟으로 하는 건강, 금융, 가전 브랜드들은 임영웅 콘서트 브이오디 전후 광고를 선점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나섰다. 광고주들은 임영웅 효과를 통해 그동안 디지털 접점이 낮았던 시니어 소비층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브랜드를 노출할 수 있는 채널임을 확인했다. 지역 경제 파급, 콘서트 생중계가 전국 어디서나 시청 가능이라는 문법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현장 주변 지역의 경제 효과는 오히려 더 커졌다. 현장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콘서트장 주변의 식당, 숙박시설 등을 이용하며 콘서트 간접 체험을 하는 새로운 형태의 소비가 나타났다. 이는 온라인 중계가 오프라인 행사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지순례와 같은 파생 소비를 촉진함을 보여주었다. 전등 미래 표준, 동시성, simultaneity의 시대. 이번 생중계가 한국 공연 산업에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동시성, simultaneity의 문법을 확립했다는 것이다. 공연 기획의 패러다임 변화, 이제 모든 대형 공연 기획은 초기 단계부터 현장 라이브와 온라인 송출을 동시에 염두에 둔 듀얼 트랙 시스템으로 설계되어야 한다. 밴드 세팅, 카메라 구도, 심지어 관객의 환호성 사운드 믹싱까지도 오프라인과 온라인 시청 경험의 최적화를 위해 다르게 접근되기 시작했다. 기술 투자의 촉진, 실시간 생중계의 성공은 오티티 플랫폼들이 대용량 트래픽 처리, 고화질 저지연 기술, low latency 등 라이브 콘텐츠 관련 기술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는 한국 콘텐츠 기술 생태계 전반의 업그레이드를 가속화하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이다. 팬덤 문화의 진화, 온라인 생중계는 팬들이 물리적 제약 없이 콘텐츠를 소비하고 실시간으로 감정을 공유하게 만들었다. 이는 글로벌 팬덤에게도 시차를 넘어선 동일 경험을 제공하며 K콘텐츠의 경계를 더욱 확장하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임영웅의 콘서트 생중계는 한 가수의 티켓 파워를 넘어 문화 콘텐츠가 산업 구조와 소비 패턴을 어떻게 혁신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준 사례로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이 역사는 현재 진행형이다. 심층 분석, 임영웅 라이브 스트리밍이 남긴 시대적 유산. 육. 시니어 소비 시장의 재발견, golden generation의 오티티 유입. 임영웅 콘서트의 티빙 생중계는 경제적 파급 효과를 넘어 한국 사회의 소비 지형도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기념비적인 사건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그동안 디지털 콘텐츠 소비의 주류 타겟층이 아니었던 별표 별표 고연령층, 즉 golden generation, golden generation, 별표 별표의 대규모 오티티 유입입니다. 일. 장벽을 허문 킬러 콘텐츠. 기존 오티티 플랫폼들에게 시니어 세대는 접근하기 어려운 영역이었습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디지털 기기 사용의 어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시니어 맞춤형 킬러 콘텐츠의 부재가 진입 장벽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이라는 압도적인 브랜드 자산은 이 모든 장벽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강력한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경제 전문가 분석, 시니어 세대의 소비력은 이미 탄탄하지만 이들의 지갑이 디지털 플랫폼으로 이동하는 통로가 없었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그 통로를 개척한 것입니다. 그들이 사랑하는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보기 위해 복잡한 절차를 감수하고 기기를 배우는 별표 별표 목적성 소비 별표 별표를 유도했다는 점이 가장 큰 의미입니다. 콘서트 생중계를 위해 자녀나 손주에게 오티티 사용법을 배우고 스마트 티비나 태블릿을 구매하는 현상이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회성 시청이 아니라 시니어 세대가 오티티 플랫폼의 잠재적, 지속적 소비층으로 편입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실버 이코노미의 디지털 확장. 이들의 오티티 유입은 단순히 구독자 수 증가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시니어 세대는 특정 콘텐츠에 대한 충성도가 높고 관련 상품, 굿즈, 광고 상품에 대한 구매력 또한 매우 높습니다. 이번 생중계는 시니어 소비 시장, 즉 별표 별표 silver economy, silver economy, 별표 별표의 중심축을 오프라인에서 디지털로 확장하는 결정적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플랫폼과 광고주들은 이제 시니어 맞춤형 서비스 유아이 유엑스를 개발하고 이들을 타겟으로 하는 새로운 광고 상품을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임영웅 효과는 향후 수년간 오티티, 이커머스, 핀테크 등 다양한 디지털 산업에서 시니어 소비자를 공략하는 전략의 교과서가 될 것입니다. 칠 케이 콘텐츠의 새로운 관계 모델, 아티스트와 플랫폼의 공동 브랜드 자산 구축. 임영웅 콘서트 생중계는 단순히 아티스트와 플랫폼이 콘텐츠를 사고파는 관계를 넘어 공동의 브랜드 자산을 구축하는 협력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K콘텐츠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글로벌 확장 가능성, K트로트, K발라드의 디지털 개척. 기존 K-팝이 글로벌 오티티를 통해 전 세계를 선점했다면 K트로트와 K발라드는 아직 해외 시장 개척에 본격적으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의 생중계 성공은 별표 별표 실시간 공연 스트리밍 모델 별표 별표 이 K트로트를 글로벌 팬들에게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제 K-팝 중심의 한류를 넘어 한국적인 정서와 서사를 담은 K트로트에 접근할 수 있는 디지털 통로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티빙과 같은 플랫폼들은 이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임영웅 콘서트의 브이오디 서비스를 해외 시장에 제공하거나 라이브 스트리밍을 글로벌로 동시 확장하는 모델을 더욱 적극적으로 모색할 것입니다. 이는 한국 콘텐츠 비즈니스의 지형도를 K-팝 외의 장르로 넓히는 별표 별표 장르 다각화의 시발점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브이아이아이 결론, 역사는 계속된다. 임영웅 콘서트의 티빙 생중계는 단 한 번의 이벤트로 한국 공연 산업의 표준을 바꾸고 시니어 소비 시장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며 오티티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의 확장을 이끌어냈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만든 브랜드 자산이 수백억 원 규모의 시장을 창출하고 문화적 파급력으로 이어지는 이 사례는 앞으로 수년간 별표 별표 문화산업 교과서 별표 별표에 기록될 것입니다. 내일 밤의 생중계는 단순히 임영웅의 공연을 보는 행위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가 쓰이는 순간에 참여하는 역사적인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의 중심에는 변함없는 진심과 실력으로 팬들을 움직이는 아티스트 임영웅과 그의 가치를 알아보고 과감한 투자를 단행한 플랫폼의 전략적 판단이 있었습니다. 콘서트 한 번이 시장 하나를 바꾼다는 명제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닙니다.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앞으로 이끌어갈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와 공연 문화가 어디까지 확장될지 모두가 숨죽이고 그 다음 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심은 계속됩니다.